그는 조롱했다. 그는 웃었다. 그리고 결국 그 대가를 치렀다. 이 남자의 이름은 시바타. 화려한 쇼맨이자 표범무늬 반바지를 입은 거대한 광대였. 그는 싸움을 위해 케이지에 들어온 것이 아니었. 그는 관중을 위한 쇼를 하러 들어와. 그의 맞은편에는 상대 히로야가 서 있어. 조용하고 겸손하며 절제된 남자. 말다툼도 과장된 몸짓도 위협도 없었. 오직 침묵과 그 안에서 타오르는 강철 같은 의지만이 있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시바타는 미친 듯이 돌진했. 몇 초 만에 그는 히로야를 강하게 내려쳐 캔버스에 쓰러뜨렸고 거친 서브미션으로 그의 팔을 거의 꺾어버릴 뻔했. 그 순간 시바타는 이미 세상의 왕이 된 듯해. 그는 웃었고 손을 흔들며 관중을 향해 포효해. 상대를 비웃으며 승리가 이미 자신의 것이라 확신했다. 그러나 오만함은 언제나 대가를 요구한. 히로야의 침묵 뒤에는 훨씬 더 위험한 것이 숨어 있었. 폭발을 기다리는 폭풍이었. 조용한 사나이는 천천히 일어나 시바타의 눈을 똑바로 응시했. 이번에는 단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 관중은 변화를 느꼈다. 조롱이 긴장으로 바뀌었다. 모두가 알고 있었. 지금 대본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히로야는 온 힘을 쏟아 광기에 휩싸인 듯 돌진해. 번개처럼 내리꽂히는 주먹들이 폭풍우처럼 쏟아졌다. 각 타격은 천둥 같은 소리로 울려 퍼졌고 피부에 닿는 글러브 소리가 경기장을 메웠다. 순간 두려움이 시바타의 얼굴을 뒤덮었다. 그의 미소는 공포로 일그러졌다. 이건 그가 계획한 쇼가 아니었다. 그는 진짜 싸움에 준비되어 있지 않아. 결말은 빠르면서도 잔혹했다. 한때 웃음과 허세로 가득 찼던 오만한 광대는 두려움에 찬 눈으로 뒤로 비틀거리며 결국 무력하게 캔버스 위에 쓰러져. 심판이 뛰어들었고 관중은 믿을 수 없는 듯 함성을 질렀. 해설자들은 서로 목소리를 높이며 이 극적인 반전의 순간을 포착하려 애써. 침묵하는 자를 조롱하지 마라. 그는 약한 것이 아니다. 그는 두려운 것이 아니다. 그는 침묵 속에 분노를 저장하고 있을 뿐이다.